일어나 일어나 학교 가야지.
방학인데.
학교 끝나면 딴 데 새지 마.
방학이라고.
숙제랑 준비물 다 챙겼니?
준비물 살 돈 없어.
티비는 언제까지 볼 거니?
이상한 변호사 유용우 무시해?
수업 시간에 딴짓하지 마.
방학이라니까.
그 선생이 얼마짜리인데.
내 값어치보단 비쌀 듯.
컴퓨터 게임은 딱 한 시간.
휴대폰 게임은 괜찮지?
레벨업이 밥 먹여주니.
엄마가 신경 써서 먹여주잖아.
아침에는 맨날 일 등.
난 이 등.
뒷집인 알아서 척척척.
알아서 잘 놀아.
너는 누구를 닮아서 이렇게 엄마 속을 긁는 거니?
외할머니.
사고 치고 다니는 것까지 지 아빠를 쏙 닮아.
선 넘네.
네 짝꿍 밥만 본받아라.
나 짝꿍이랑 떠들어서 짝꿍 없어짐.
뭐가 되려 그러니?
아이언맨.
지금 엄마 말 안 들으면 그래서 눈물 쏙 빠질 텐데.
하품하면 나올걸?
예습 복습 좀 하랬더니 틀린 걸 왜 자꾸 틀리니?
똑같은 것만 나와.
나 닮았으면 머리는 좋은데
내 생각엔 나 머리 좋아.
공부 안 하니 방법이 없을까?
없어.
그래! 빨간 빨간
마스크.
빨간 펜 안 하면 너무 고민 끝.
난 게임을 못해서 고민 생김. 찢어버려요.
머리 어깨 무릎 배고파 배고파 머리 어깨 무릎 배고파 배고파 꼬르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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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고파 배고파 파파파 배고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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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래 혼자.